네, 김 소장입니다. 오늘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본 연구의 한계라는 제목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본 연구의 한계, 이거 어디에서 나오는 말일까요? 자기 자신의 논문의 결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말이 본 연구의 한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연구의 한계라고 봐야 되겠죠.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냥 넘어가는 부분들이 많은데 너무 무심하게 간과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본 연구의 한계, 이 반대말이 뭐냐라고 한다면 이 연구의 한계의 반대말은 본 연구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범위를 넘어선 부분이 연구의 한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 연구의 범위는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라고 본다면 다양해요. 일단은 설계로 봤을 때는, 연구 설계로 봤을 때는 연구 설계 세 가지 요소가 뭡니까? 대도방이잖아요. 대상의 범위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 도구의 범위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 방법의 어떤 분석 기법을 말하는 거죠. 방법의 범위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범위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연구의 내용의 범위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 내용이라는 개념이 조금 포괄적이면서도 추상적이긴 한데, 뭐 어쨌든 범위라는 개념이 다양하게 쓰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내용은 이제 그 연구를 뭐 진행을 시켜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일단 얘는 뭐 나중에 생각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직접 눈에 보이는 거는 대도방이거든요. 자기가 제시했던 문제를 풀기 위해서 대상 도구 방법을 선정하잖아요. 그 대상 도구 방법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제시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모든 대상한테 모든 도구를 사용해서 들이밀어서 모든 자료를 다 수집해서 이 세상 모든 분석 방법으로 다 풀어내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던진 연구 문제 또는 연구 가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논문에서만큼은 이 대상에 한정해서, 이 도구에 한정해서 들이밀어서 얻은 한정된 자료를 가지고 한정된 이 기법으로 분석을 할 거야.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내가 제시한 이 문제를 완벽하게 이제 두 번 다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안 풀어도 될 만큼 완벽하게 풀어낼 거야 라는 의미는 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표현을 하자면 이런 겁니다. 내가 제기한 연구 문제를 내가 증명을 하고 싶은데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해요. 다양한데 이번 논문 쓰는 이 기회에 요런 대상, 요런 도구, 요런 방법을 사용해서 한번 증명해 볼게. 요렇게도 풀 수 있다니까? 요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걱정이 좀 되기도 해요. 아, 만약에 다른 대상한테 다른 도구를 들이밀었다면 다른 자료가 나왔을 텐데 그런 자료를 다른 기법으로 풀었다면 내가 증명한 것과 약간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있단 말이죠. 걱정이 좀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누군가가 공격이 들어오면 내가 솔직히 할 말이 없지. 내가 뭐 모든 대상에 모든 도구에 모든 방법을 다 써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결론에다가 제일 마지막에 아, 미안한데 내가 얘네들만 가지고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솔직히 이 연구 결과를 일반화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자, 그러면 누군가가 그 문제를 지적했다 칩시다. 뭐 심사위원이 지적했겠지. 그러면 속으로, 내가 대놓고는 이런 말을 못 하겠는데 속으로 약간 이런 마음이 좀 들어요. 아, 그래? 그렇게까지 다른 대상에 다른 도구를 들이밀어서 얻은 자료를 다른 기법으로 풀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는 뭐 네가 하세요. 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이 연구 끝나고 그 다음에 내가 할게. 뭐 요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후속 연구 과제 또는 향후 연구 과제를 남기는 거죠.
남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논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항상 결론에 연구의 한계와 후속 연구 과제 또는 향후 연구 과제라는 타이틀이 있거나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만약에 없다면 뭐 자기 연구는 뭐 한계가 없다는 소린가? 뭐 이런 느낌이 또 들 수도 있어요. 비판을 받았을 때 내가 디펜스를 할 수 있는 뭔가 꺼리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이런 부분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마지막에 고백을 하고 내가 어떻게 그것까지 다 보냐. 그거 하고 싶으면 뭐 네가 하든가 해라. 아니면은 내가 이 연구 끝나고 내가 할게. 연구의 연속선상에서 그런 차원에서 뭐 이런 느낌이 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연구 설계에 대한 범위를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연구에 대한 일반화의 한계가 있고 이 범위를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후속에서 또 한번 진행해보자. 그래서 계속 일반화를 한번 시켜가는데 노력해보자. 약간 이런 뜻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연구의 내용상 범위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흔히 하는 말로 이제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여러분 논문 하나에, 논문 한 개에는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논점이 한 개가 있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이 논점을 끌고 가기 위한 연구 문제는 또는 이제 연구 가설은 좀 뭐 몇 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이 연구 문제가 이 논점을 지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문 한 개에 연구 문제 하나 있어야 된다, 이 소리가 아니고 이 연구 문제가 여러 개 있어도 논점은 하나여야 된다는 거죠. 이 논점이 뭐냐면 연구자가 논하려고 하는 지점 또는 연구자가 논하려고 하는 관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논점이 뭐 두 개다 세 개다 이렇게 돼버리면 그거를 논문 하나에 담기보다는 그 논점별로 논문을 페이퍼 작업을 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누가 이렇게 반박을 할 수도 있죠. 아니 뭐 논문 하나에 논점 여러 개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다시 이런 반박을 드릴 수 있어요. 뭐 그러면 논점 한 5만 개 잡지.
그러면 논문을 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잖아. 그럼 솔직히 그건 누가 읽겠습니까? 아니, 무슨 모든 사람들이 다, 모든 학자들이, 모든 연구자들이 천재가 아니잖아요. 예, 뭐 진짜 대단한 천재는 뭐 논점이 여러 개여도 헷갈리지 않고 읽을 수 있겠지. 그 이전에 정말 천재들은 논점 여러 개를 논문 하나에 담을 수 있겠지, 쓸 수 있겠지. 하지만 우리들은 그다지 그런 천재들이 아니에요. 논점 하나 풀어내는 것도 어려워 죽겠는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라는 용어를 제가 쓴 겁니다. 쓰는 사람도 좀 편해야 되고 읽는 사람도 좀 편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논점 하나당 논문을 하나 쓰는 게 맞고, 굳이 내가 논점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면 논문을 별도로 쓰면서 연속선상에서 통일성 있게 취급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논문 한 개, 논점 한 개. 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논문을 지적하는 사람이나 논문을 비판하는 사람이 만약에 이 논점과 물론 관계는 있지. 물론 관계는 있는데 이 논점과 연결될 수 있는 또 다른 논점을 왜 이 연구에서 해결하지 못하였느냐라는 지적이 들어온다면, 그렇다면 논점 두 개를 한 연구에서 파악을 하다 보면 이 논점을 위한 이론적 근거도 돼야 되고, 이론적 배경이죠. 이 논점을 위한 이론적 근거도 돼야 되고 배경을 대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위한 연구 설계해야 되고, 이거를 위한 연구 설계를 해야 될 거고, 이거에 대한 분석 결과 따라 나올 거고, 이거에 대한 분석 결과 따라 나올 거고, 이렇게 돼버리면 솔직히 쓰기도 힘들고 읽기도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구 내용상의 한계는 어떤 거냐면, 그 논점을 좀 잡기 위해서 연구의 범위를 이 논점에 한정지어서 이 연구를 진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논점에 대해서는 후속 연구 과제로 돌린다 라는 의미로 결론을 마무리 짓는 게 좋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거 다 한번 이제 종합 정리를 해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가끔 가다가 제가 이런 분들을 좀 만나는데 어떤 거냐면, 옛날에 그 뭡니까, 아톰이라는 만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 보면 이제 박사님 한 명 나오잖아요. 그 박사님이 약간 얼굴이 둥글둥글둥글 해가지고 여기 막 약간 이 곰돌이처럼 이게 뭡니까? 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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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해가지고 이 수염 나고 이렇게 와, 진짜 곰돌이 푸 같이 생겼네. 그 박사님 있잖아요. 박사님. 그 로버트 태권브이에 나오는 김 박사도 있고. 자, 그런 분들이 뭔가 막 연구 실험을 해가지고 뭔가 하나를 개발하는 거예요. 와, 개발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거 하나로 이제 끝장나는 거야, 그냥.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하면서 본인의 연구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제 본인이 연구를 해서 뭔가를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이거를 이제 검증을 하잖아요. 이 자체가 완벽해야 된다 이거지. 완벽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문제거리가 있으면 안 된다 이거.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해요? 나도 못 하겠는데. 그 진짜 어마어마한 천재가 아니면 그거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계가 있다고. 한계가. 하다 보면 연구 설계상의 한계도 있고 어떤 논점이 너무 많으면 헷갈리니까 내용상의 한계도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완전히 완벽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을 굳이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초반에 설명을 드렸지만 내가 제기한 연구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요. 이거를 이제 볼 수 있는 관점도 여러 가지고 접근 방식도 여러 가지예요. 이걸 어떤 논점에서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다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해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으로 증명을 해도 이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정도의 증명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이제 뭐 반박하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연구를 오래 하고 특히 이제 자연과학 같은 경우에 실험 연구하시는 분들 보면 뭐 그게 뭐 의학 쪽 임상 실험도 그렇고 아니면 이제 물리 화학 실험도 그렇고 이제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세상에 아무도 몰랐던 사실을 밝혀내는 연구들이 가끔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뒤집어질 정도로 막 뉴스에 보도가 되고 엄청난 발견을 한 것으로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그 실험 하나로 그냥 완전히 끝장내버리는 거죠. 완전히 원자폭탄 같은 그런 논문이 나오기도 해요. 근데 뭐 우리가 솔직히 그럴 확률이 없잖아요. 솔직히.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거냐면 그렇게 세상을 뒤집을 만큼 그 정도의 분석 결과를 뭐 낸다기보다는 어떤 문제를 던지고 이 문제를 증명해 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나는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노력을 기울였다. 이런 부분에서 어떤 선행 연구가 못했던 부분, 좀 부족했던 부분을 내가 약간 업그레이드 시켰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결론에, 자기 연구의 결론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본 연구의 한계와 후속 연구의 과제, 이 부분으로 최대한 방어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내 논문을 그나마 지켜낼 수 있는 방어책의 마지노선이 아닐까. 논문 페이퍼상으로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문제를 던지고 이 문제를 이렇게 풀 거야 라고 아주 저돌적으로 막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이 있다면, 혹시나 이게 모든 것을 내가 다 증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혹시나 비판이 있을 부분을 방어하는 차원에서 결론에서 마지막에, 사실 이 연구가 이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범위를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후속 연구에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과제를 남겨놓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연구의 큰 흐름상 계속 연구가 이어져 가고 그리고 계속 이런 연구들이, 유사한 연구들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후행 연구들의 원천이 되지 않나. 후행 연구들이 그 연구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연구 필요성의 또 다른 이론적 근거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한번 유심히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 것도 자신의 연구를 진행시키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다루어 본 주제는 본 연구의 한계 그리고 후속 연구의 과제가 되겠습니다.